남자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생고생, 백패킹 비슷하게 캠핑을 왔고요. 추우니까 빨리 텐트부터. 타프를 프론트 월 느낌으로 바람을 막을 수 있게 쳤는데 이게 하필 배터리가 나가서 타임랩스 망했고요. 이제 각자의 텐트를 쳐야죠. 이렇게 두 개가 저희 오늘 텐트, 알리에서 구입한 건데 정말 좁고 협소하고 작고 가벼운 백패킹용 텐트예요. 오늘 첫 개시입니다. Go go. 영하 3도, 4도 가까이 되는데 꾸역꾸역 땀 뻘뻘 흘리면서 해걸로 야생의 맹수를 발견했습니다. 텐트를 쳤고요. 오늘 첫 개시하는 텐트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어리버리를 한참 타다가 원래 한 5분 컷으로 쳐야 되는 텐트인데 한참 오래 걸렸고요. 겨울에 동계 세팅은 확실히 이제 바닥 공사가 정말 중요해요. 침낭도 중요하지만 바닥 공사를 얼마나 잘 해서 튼튼하게 해서 바닥으로부터 추운 우풍이 안 들어오느냐, 그게 문제인데, 텐트 최 하단부에는 은박도짜리, 아무래도 이제 열 반사, 냉반사 역할이다 보니까 동계 그라운드 시트로 제격이라고 보이고요. 두 개는 그냥 일반적인 그라운드 시트, 그리고 이 안쪽이 이너 텐트인데 제일 먼저 에어매트, 흔히들 아시는 그 브랜드죠. 알밸류 값이라든가 보온성은 전혀 모르겠는 에어매트를 일단 바닥 부분에 깔고요. 이것도 사실 오늘 처음 쓰는 거기는 합니다. 동계에는 확실히 이제 침낭빨 하나만 가지고 버틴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침낭빨 하나만 가지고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 텐트는 정말 그냥 바람만 막아주는 용도인 거고, 덜덜 떨다가 너무 추워서 캠핑이고 뭐고 다시는 안 할래, 나 이런 거 안 할 거야, 집이 최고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침낭을 좋은 거 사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이건 자충 매트인데 침낭 안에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아, 앞에 이걸 준비하셨구나. 이거 좋죠. 저는 똑같이 군인이 그럴지 있긴 한데 조금 허접할 것 같긴 해요.
고기도 꽤나 많이 먹었고 술도 꽤나 많이 먹었고 모닥불 피우면서 불멍도 꽤나 때렸고, 일단 텐트도 들어가야겠고요. 맨 밑에 에어매트를 깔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우모 침낭, 우모 침낭 안에 자충 매트 하나 더, 매트를 두 종 깔고 내일 아침에 살아서 얼어 죽지 않고 살아서 뵙겠습니다. 내부에선 제가 이제 핫팩 열에 까고 제가 계속 숨을 쉬니까 내부 외부의 온도 차이 때문에 결로가 생겼고 그 결로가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어제 일기예보상으로 확인하기로는 대략 한 영하 5도, 영하 6도 정도로 확인을 했거든요. 와, 와, 텐트 밖으로 나가기가 지금 무서울 정도인데, 핫팩을 한 6개 정도 몸에 까서 이곳저곳에 이제 주머니에 다 넣어놓고, 저온화상은 당연히 주의해야 한다는 거 군필자 분들은 다들 아시죠? 오늘 침낭을 첫 개시를 한 건데 침낭에 대한 지금 신뢰성이 굉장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아주 춥지 않게 그렇다고 덥지도 않게 아주 포근하게 푹 잘 잤고요. 더 추워지면 이제 완전 극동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생존하였습니다. 얼어 죽지 않고 오히려 덜덜 떨거나 이제 불편하게 자지 않고 편하게 아주 푹 잘 잤고요. 이제 아침이든 뭐든 먹어야죠. 치열한 생존을 마치고 테이블을 닦으려고 했더니 물티슈가 얼어붙었습니다. 지금 이거 벽돌이나 다름없는 상태인데 물티슈가 그냥 꽝꽝 얼어버렸네요. 물티슈는 혹여나 이제 내일 사용이 안 될까 봐서 이 동행인 분 텐트에 집어넣고 잤음에도 불구하고 얼어버렸네요. 제 텐트보다 더 추운 텐트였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 <laughs> 이거는 살아계신 건 확인했고요. 이 돌과 같은 물티슈로 어떻게든 닦아야죠. 언 것도 언 건데 지금 날이 건조해서 물기가 없을까봐 그게 제일 걱정입니다. 그냥 찢겨버리는데요.
동계에는 가스가 이제 꽁꽁 얼어서 기화 계속하고 이제 가스 배출 계속하면서 온도가 낮아져서 오히려 효율이 안 좋아진다는 거. 부탄이랑 LPG 비율이 좋은 이소부탄 가스도 소용이 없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준비한 알콜 버너입니다. 트란지아 미니랑 같이 있는 조금 일반적으로 쓰는 사이즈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알콜 버너인데, 이걸로 어떻게든 한번 불을 끓여서 생존을 해야죠. 이거는 우드 스토브인데 이게 은근 알콜 버너와 조합이 잘 맞습니다. 알콜 버너에 쓰이는 연료는 소독용 에탄올, 약국 가면 1,000원, 1,200원 정도의 구입이 가능하고요. 알콜 버너 안에 소독용 에탄올을 채우고, 중간에 불이 붙어 있을 때는 연료 보충이 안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착화를 할 때 넣을 수 있을 만큼 최대한 으로 가시는 게 저는 좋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알콜 버너 금속 전체에 이제 열이 올라서 그 열과 함께 온도가 올라간 에탄올을 해도 불이 붙어서 착화가 되어야 하는데, 지금 날이 워낙에 춥다 보니까 알콜 버너 이 금속 자체도 이제 엄청 차가워져 있고 불이 잘 붙지는 않네요. 근데 붙여만 놓으면 가스보다는 이제 원활하게 사용 가능하니까 한 번에 써서.
그 퍼센트 따먹기인데
내가 부신 애들.
나한테 얼마나 많은 돈을 있는지. 퍼센트 따먹기.